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긴 시간 예레미야 묵상을 마치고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은 골로새서와 야고보서가 되겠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골로새서의 개요를 간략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골로새라는 도시는 에베소에서 동쪽으로 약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소아시아의 브루기아 지방의 루카스강 계곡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전 이 세기에는 로마의 아시아주로 편입이 된 도시입니다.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을 할 때쯤에는 이 무역로가 변경이 되어서 골로새는 자주 이용되지 않았던 곳이기도 하였습니다. 바울이 전도 여행 당시 브루기아 지방을 지났고 에베소에 거주하였지만 실제로 이 골로새를 방문한 적은 없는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라오디게아와 골로새 지역도 자신이 신앙적으로 책임져야 한다고 늘 생각하였습니다. 먼저 본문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여러 믿음의 동역자가 있었지만 그 중에 한 사람은 에바브라였습니다. 에바브라는 바울이 빌립보에 거하고 있을 때 골로새에 교회를 세웠습니다. 아마도 에바브라는 에베소에서 회심을 한 이후 자신의 고향이었던 골로새로 돌아갔던 것입니다. 따라서 바울은 골로새 교회의 모든 소식은 에바브라를 통해서 전달받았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에바브라에게 전달받은 내용은 무엇이고 그래서 펜을 들어 골로새 교회를 향해 어떠한 내용의 편지를 쓰게 되겠습니까? 골로새 교회도 여타 다른 교회들과 같이 거짓 교훈과 가르침에 위협을 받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유대교적인 내용들이 교회를 어지럽게 하였고 이교도적인 내용들도 교회의 진리를 세상의 것과 혼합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당시의 대세 이단인 영지주의가 예수 그리스도를 반대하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이 편지를 통해서 그 모든 위협을 경계하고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함까지 증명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삼 절 말씀을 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적인 강점 중에 하나는 바로 교회를 위해 기도하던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신이 눈물과 씨를 뿌려 세운 교회이든 그렇지 않든지 그가 전에 들은 소식을 근거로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하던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바울이 펜을 들어 교회에 편지함은 모든 기도에서 시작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를 위해 기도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교회를 향해서 교훈을 담은 편지를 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도 언제나 사도 바울과 같이 교회와 성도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되 감사함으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진리와 복음에 감사하고 성도들의 복된 삶에 감사하고 어려운 가운데 믿음을 세워주심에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성도만이 교회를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으며 하나님이 귀하게 사용하시는 그릇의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계속해서 성경을 묵상하고 이 영상을 함께 보고 은혜를 나누고자 한다면 저와 여러분도 이제 기도의 제목을 한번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기계적으로 매일매일 나누는 것이 아니라 생각날 때마다 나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싶다면 혹은 그러한 성도가 계시다면 이 댓글을 통해서 기도의 제목을 나눠주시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익명으로 기도 제목을 나누고 싶으면 그렇게 하셔서 기도 제목을 나누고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삶을 살아가는 형제 자매로서 다 함께 기도하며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위해 기도하였던 그 마음처럼 저와 여러분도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기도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